제가 며칠 동안 이 유니클로 C를 계속 보면서 여러 가지 이제 가방이나 옷들을 wishlist에 저장을 해두고서 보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오늘 지금 촬영 중인 이 9월 6일 오전 중에 발매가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몇 시에 나온지 몰라서 그냥 보고 있다가 일을 하는 시간이 이제 10시인데 출근을 이제 9시 40분에 출근을 <laughs> 하고 확인을 했는데 wishlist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와가지고 좋다 그래가지고 장바구니에 담기 시작했는데 뭔가 이상해요. 내가 사려고 했던 게 몇 개가 담기지가 않길래 봤더니 품절이 <laughs> 벌써 됐더라고요. 용산 아이파크몰에 왔습니다. 이번에 유니클로 C가 나오고 나서 또 보시는 분들에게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기도 하고 제가 또 사고 싶었던 것들도 있어가지고 유니클로가 큰 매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C 제품들 구경하고 또 다른 것들도 한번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유니클로를 한번 다녀왔어요. 최근에 이제 유니클로 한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다녀왔는데 C 제품이 거의 다 풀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지금 대형 매장에 왔는데 sweat 후드랑 sweat 팬츠는 있었는데 다른 제품들 뭐 바로 품절이 되었던 우시 2WAY백이나 V넥 니트, V넥 같은 경우는 이제 없더라고요. 아쉽게도. 가장 갖고 싶었던 게 그 두 개인데 그래서 보다가 다른 바지들도 입어봤는데 처음 갔던 매장에서는 parachute 팬츠랑 그리고 sweat 팬츠를 입어봤는데 저한테 뭐 사이즈가 당연히 맞겠지만 바지 기장이 살짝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. 인터넷으로 봤는데 sweat 팬츠 같은 경우는 긴 기장 제품이 나와서 그 긴 기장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제품인데 재질 내 스타일이고 이 정도의 값어치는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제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게 밑에 있는 스트링이 이제 조금 마음에 들었어요. 안에 살짝 조여낼 수 있는 조거 팬츠로도 입을 수 있고 또는 이제 풀어서도 입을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슬림 핏 진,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이 슬림 핏 진을 제가 최종적으로 구매를 하겠다고 마음 먹고서 왔는데 지금 보시는 게 어떻게 느껴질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했던 핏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슬림 핏 진 같은 경우는 포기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이제 곧 유니클로 U가 9월 27일인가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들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C는 실패했으니까 이제 U 제품들 마음에 드는 것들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떤 제품들 살 건지 그것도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유니클로가 요즘 옷이 너무 괜찮은 것들이 많더라고요. 저는 매장에서는 이제 엑스라지까지밖에 없어서 구매를 했을 때 오프라인에서 입어보고 온라인에서 2X라지를 보통 사는 편이에요. 엑스라지가 맞으면 좋겠지만 맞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지라. 그 후드코트 제품을 한번 입어봤거든요. 검정색으로 엑스라지를 입어봤는데 사이즈는 저한테 맞는 편이었습니다. 근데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게 끌리지가 않는 거예요. 생각해보니까 우리 대학교 때 학교에서 종종 보았던 그 돗바라고 해야 되나? 그 긴 옷들 같은 느낌이어서 분명히 이쁜데 <laughs> 상당히 뭔가 좀 거부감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 후드코트는 저한테는 패스인 제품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유니클로 U 제품 이번에 가을에 나오는 제품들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, 이제 유니클로 U가 이번 달 말에 나오잖아요. 저는 생각하고 있는 제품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램스울 crewneck 스웨터, 아니, 다크 그레이 또는 브라운 색상을 한번 구매할까 생각하고 있어요. 그리고 하나는 파카 제품인데 이번에 14만 9천원에 나오는 이 제품이 개인적으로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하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번엔 이 제품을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나중에 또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유니클로 C 제품이에요. 브로드 오버사이즈 셔츠 스트라이프 제품입니다. 사이즈는 2X라지로 갔어요. 그 매장에서 엑스라지 사이즈를 한번 입어봤었는데 저한테 안 맞진 않는데 조금 오버핏으로 입고 싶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제품을 2X라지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면이 보들보들하고 재질이 괜찮더라고요. 뭔가 몸에 촥 그 옥스포드 셔츠는 뭔가 한 느낌이 있다면은 이 제품 뭔가 한 느낌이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쨌든 뭔가 하늘하늘하게 거리는 이 핏과 재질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입어보고서 구매를 했고요. 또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 sweatpants 제품이에요. 속감은 이렇게 돼 있고 겉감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밑단 줄로 조여가지고 조거 팬츠처럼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. 근데 기장이 깁니다. 그래서 지금 유니클로 C 제품들 제가 몇 개 입어보고 구매를 해봤는데 다음에 9월 말에 나오는 유니클로 U 제품들을 가지고서 한번 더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더 새로운 것들 보여드리고 더 좋은 것들 보여드리려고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